KAI가 2026년에 선보일 새로운 항공혁신, Horizon XL. 이름만 들어도 미래의 하늘을 지배할 기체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무인 공중급유기, 그리고 모선, mothership 콘셉트를 결합한 이 비행기의 비밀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항공기는 단순한 드론이 아닙니다. Horizon XL은 하늘의 지휘자라고 불릴 만큼 다른 무인 전투기나 스텔스 드론들을 공중에서 통제하고 동시에 연료를 공급할 수 있는 다기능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한국 공군의 전투 개념 전체를 바꿀 수 있는 핵심 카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볼까요? Horizon XL의 디자인은 KAI가 그동안 축적해온 KF-21과 TA-50, 그리고 KUSFS 프로젝트의 경험이 녹아 있습니다. 매끈한 삼각형 날개 구조, 낮은 레이더 반사 면적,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완벽에 가까운 선형. 특히 동체 하부에 숨겨진 복합 센서 도어와 급유 포트는 전투 상황에서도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됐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22m, 날개 폭은 27m에 달하며 기존 공중급유기보다 훨씬 가볍지만 효율적인 연료 탑재 능력을 자랑합니다. KAI는 이 항공기의 외피에 Adaptive Smart Skin이라는 신형 복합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이 소재는 비행 중 표면 온도와 공기 저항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자동으로 미세한 변형을 일으켜 최적의 비행 효율을 유지합니다. 쉽게 말해 기체 자체가 살아있는 듯 스스로 환경에 적응하는 셈입니다. 이 기술은 미국과 일본에서도 개발 중이지만 KAI 시스템은 세계 최초로 실전 운용 가능한 단계까지 완성됐다고 합니다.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면 Horizon XL은 듀얼 하이브리드 터보팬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한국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HTF-5M 엔진 두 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이 엔진은 연료 효율이 25% 개선되었고 저소음 모드로 전환 시 적외선 탐지 회피 성능이 비약적으로 향상됩니다. 또 하나의 혁신은 플라즈마 보조 연소 시스템입니다. 이는 고고도 비행 시 공기 밀도가 낮아도 엔진 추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만들어주며 16,000m 상공에서도 최대 속도 마하 0.95로 비행이 가능합니다. Horizon XL의 최대 비행거리는 약 1200km로 한국 본토에서 출발해 남중국해나 알래스카 인근까지 중간 급유 없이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80톤급 연료 탱크를 내장하고 있으며 이 중 60톤은 외부 무인 전투기나 유인 전투기에 급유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급유 시스템은 완전 자동으로 작동하며 동시에 세 대의 드론이나 전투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기체의 또 다른 핵심은 AI 전투 네트워크 통제 시스템입니다. Horizon XL은 단순히 급유만 하는 게 아니라 전투 상황 전체를 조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KF-21이나 KUSX 같은 무인 전투 드론이 임무 중일 때 Horizon XL은 상공에서 실시간으로 데이터 링크를 통해 전장 정보를 통합하고 각 기체에게 자동으로 최적의 작전 경로를 전달합니다. 이는 단순한 통신 리피터가 아니라 말 그대로 하늘 위의 두뇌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내부 설계는 완전 무인 운용을 전제로 하지만 초기 단계에서는 원격 조종과 반자동 모드를 병행할 예정입니다. KAI는 한국 공군과 협력하여 Horizon XL이 2030년 이후 완전 자율운항 단계로 전환될 수 있도록 AI 알고리즘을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Horizon XL의 가격은 현재 추정으로 약 1억 2천만 달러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KAI는 대량 생산 시 단가를 8천만 달러 이하로 낮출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최소 6대를 우선 도입할 계획이며 이후 동맹국 수출도 고려 중입니다. 이미 중동과 동남아시아 일부 국가에서 구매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공개 예정일은 2026년 10월 서울 ADEX 국제항공우주방산전에서 첫 시제품이 선보일 예정입니다. 현재 2대의 프로토타입이 시험 비행 단계에 있으며 엔진 내구성과 네트워크 통합 테스트가 진행 중입니다. 만약 모든 일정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2027년 하반기에는 실제 운용 테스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기술의 발전을 넘어 한국이 항공우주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Horizon XL은 한국형 스카이모선, sky mothership이라 불리며 앞으로 한국의 무인 전력 체계의 중추가 될 것입니다. 이 기체가 실전에 투입된다면 한국은 아시아 최초로 완전 무인 공중급유 작전을 수행하는 나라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공군력의 향상뿐 아니라 AI 기반 전투체계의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KAI Horizon XL, 그것은 단지 비행기가 아니라 미래의 하늘을 설계하는 플랫폼입니다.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그리고 지능적으로 하늘을 지배하는 한국의 새로운 기술. 2026년 세상이 다시 한번 놀라게 될 그날이 기다려집니다.